오늘도 우리 집 인간은 침대랑 합체 완료. 깨워도 보고 발가락도 물어보고 배 위에서 우다다까지 해봤는데 와, 맷집 보소, 꿈쩍도 안 한다. 결국 나도 포기하고 그 옆에 풀썩 누워버렸다. 그래, 너 잘났다. 나도 잘난다. 하고 눈을 감으려는데, 그런데 진짜 황당한 건 지금부터다. 내가 포기하고 이제 막 잠 좀 자보려니까 이 인간 갑자기 눈을 번쩍 뜬다. 그러더니 내 소중한 꼬리를 덥석 잡고 살랑살랑 흔들기 시작한다. 아니, 아까 내가 놀아달라고 목청 터져라 울 때는 자는 척 하더니 이제 와서 내 꼬리가 장난감으로 보이냐옹? 하지 말라고 꼬리를 휙 빼도 소용없다. 이제는 아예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더니 내 출렁이는 뱃살을 손가락으로 통통 치면서 어이구 귀엽네 라며 난리다. 만지지 마라냥. 나는 지금 자고 싶단 말이다. 진짜 집사들은 왜 이럴까? 내가 원할 때는 천하의 게으름뱅이처럼 굴다가 꼭 내가 쉬려고 하면 저렇게 에너지가 넘친다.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청개구리인가? 덩치만 컸지 내 마음 일도 모르는 이 철부지 인간. 진짜 나 없으면 누가 놀아주나 싶어서 오늘도 내가 참는다.